모르는데 여기서 그냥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 들어가면 자기가 터치 터치하면서 봐봐. 여기서 들어갈 때 살짝 봐봐. 코치님 너희가 빨리 들어가면 안 보이겠지만 여기서 대놓고 이런 걸 어때? 살짝 살짝 이런 식으로 하고 얘가 오면 어때? 이런 식으로 상대가 살짝 어때? 봐봐. 이런 식으로 지금 봐봐. 살짝 살짝씩 가면은 대놓고 어때? 툭! 이렇게 하고 앉는다고. 가더라도 그냥 이런 식으로. 상대가 그러면 어때? 어깨가 지금 이렇게 대놓고 있었지만 어때? 이걸로 들어가더라도 살짝 긁어놓고 들어간다고 이렇게. 봐봐. 긁어놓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상대가 어때? 근데 너희들 그냥 있으면 어때? 그냥 이렇게 들어가잖아. 앞에 아무것도 없이. 봐봐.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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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다고. 또 여기서 봐봐. 터치 터치. 또 계속 연결해야지. 얘가 또 연결하고 또 오면 어때? 또 연결하고. 이렇게 계속 하고 10번이면 10번 매끄럽게 봐봐. 멈추더라도 스텝하고 옮기고 스텝하고 또 옮기고. 그리고 지금 봐봐. 들어가면 보폭을 멀면 먼 데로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멀면 땡겨와서 내 보폭대로, 내 보폭대로. 내가 좀 멀어. 머리 잡혀서 한번 어때? 뻗어봐. 뻗으면 이게 따라가면 돼. 내 보폭대로. 가면은 이만큼 막 찢어져가지고 가보지 말고. 알았지?
네.
이만큼 가슴 이 뒷다리가 따라와야지 이렇게. 다리가. 이만큼 가슴 여기서 당기는 게 아니라 어때? 다리가 따라가야지 이렇게. 하나 더. 들어가면 봐봐. 그립. 그립했지? 그립 들어가듯이 봐봐. 처음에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 이쪽에 들어가지. 바꿀 때는 그립 어디 들어간다고? 거의 반대로 가는 게 편해. 근데 그립 받기가 쉽지 않지. 봐봐, 여기 있지만 그립 잘 봐. 어때? 붙어 들어가지. 그립 봐봐. 지금 그립 일로 들어가 있지. 들어갈 때는 일로 들어가 있어. 근데 그립 봐봐. 지금 바꿀 때 어디 있어 지금? 반대로 갔지. 요거를 그립을 막 끌어잡 여기서 바꾸는 게 아니라 봐봐. 봐봐. 대신 공간은 없어야 돼. 더 채워넣고 어때? 힘을 어때? 흩어줘야 돼. 대신 제가 넣어놓고 제압하고. 내가 갈 때만. 툭. 그 안에서 알았지?